안녕하세요. 코인이 알고싶다 코알TV입니다. 최근 치고 올라갈 것처럼 보이다가 잠시 주춤하고 있는 에이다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에이다 코인을 살펴보면 전 이더리움 경영진이었던 찰스 호스킨슨이 CEO 자리에 있으면서 만든 금융 애플리케이션을 위한 smart contract 플랫폼이 바로 카르다노이고요. 여기서 사용하는 화폐 단위가 에이다입니다. 최근 에이다는 모든 코인이 마찬가지겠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로 2월 중순에는 22%까지 하락을 했는데요. 엊그제 잠시 반등하는가 했더니 다시 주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에이다를 가지고 있는 홀더분들과 현재 새롭게 진입하려는 신규 매수자분들은 이번 영상 잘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올 상반기와 가을까지 급등할 수 있는 호재에는 그동안 기술적인 호재거리를 찾아볼 수 없었던 카르다노에서 기술적인 호재거리가 나왔다는 건데요. 카르다노 개발사가 하이드라 업그레이드된 기능을 확장 및 최적화 준비 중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올해 6월과 10월 출시 예정이며 블록체인 확장성 개선 계획으로 인해 다양한 DeFi의 smart contract, DEX를 유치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데일리호들에 따르면 세계 최대 재무설계 자문기업인 드비어그룹 최고 경영자 나이젤 그린 CEO가 네트워크 확장성과 상호 운영성을 개선하기 위한 카르다노의 5단계 개발 단계 중 세 번째 단계인 바쇼에 진입하면서 에이다가 올해가 끝나기 전 신고가를 경신할 것이라고 설명을 했고요. 또한 에이다가 비트루의 6번째 기본 통화로 인정이 되면서 에이다로 다른 암호화폐를 살 수 있게 됐다는 호재 뉴스도 있었습니다. 차트를 한번 보면 2월 말에 1100원대 지지라인 만들고 3월 출발하며 상승 가져가나 싶었지만 다시 지지라인 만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에이다는 일단 1200원 선 돌파가 시급한데요. 단기적으로 이 1200원대를 돌파하며 지지라인 형성해 줄 거고요. 6월부터 하이드라 업그레이드 기능 확장이 출시되는 만큼 4월까지는 저항선 1300원을 돌파하면서 상반기 전에 전고점 돌파해주는 모습 가져갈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현재 자리에서 단기간 65% 정도 상승 포인트 가져갈 수 있고 이 포인트까지 올라간다면 마무리되는 10월 전에는 전고점까지 돌파 예상하며 200% 이상 수익 달성할 수 있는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홀더분들은 걱정 안 하시고 계시는 분들 많겠지만 현재 신규 진입해서 살짝 올랐다 빠지는 것 같으니 또 빠르게 손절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현재 장세가 불안하다 보니 분할 매수 매도하는 건 당연한 거겠지만 에이다 같은 경우는 이미 가지고 계신 홀더분들에게는 걱정할 것 없는 코인이라는 정설이 있을 정도로 믿음이 대단한 코인입니다. 단기간 전쟁 이슈로 인해서 1200원 돌파는 아직 불분명하지만 분명 흐름의 시작이 되었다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